반면에 로마 제국은 콜로세움을 지어서 통치를 합니다. 그 콜로세움이 왜 그 중요한 역할을 하냐? 그거는 우리가 고인돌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고인돌을 보면 우리 국사책에 오 학년 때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 근데 저는 이거 왜 지었는지 이해가 안 갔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본인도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깨달았어요. 뭐냐면은 이 고인돌, 이 돌들이 주변에 없는 거예요. 한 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 있는 돌인데, 바퀴가 발명되기 이전에 이 선사시대 때 이 고인돌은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한 백 명 되는 장정들이 숲에 가서 나무를 잘라서 통나무를 만든 다음에 돌 앞까지 끌고 와서 돌 앞에다가 깔은 다음에 바위를 얹어서 밀어갖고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왜 작은 돌이 밑에 있고 큰 돌이 위에 있잖아요. 작은 돌은 보시면은 땅을 파가지고 저건 수십 명이 힘을 합치면 세울 수가 있는 사이즈 정도예요. 그래서 그걸 옆에서 이렇게 땅속을 끼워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세워 있는 돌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끼워 넣었다는 얘기예요. 그런 다음에 그 두 개의 돌을 세우고 나서 그 두 개의 돌이 서 있는 그 위에까지 흙을 다시 쌓습니다. 그래서 완만한 언덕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다시 통나무 위에다 큰 바위를 얹어서 끌고 온 다음에 얹고 나서 다시 흙을 다시 파냅니다. 연락이 무식한 방법이에요, 진짜. 그 프로세스 뭐 흙 다시 쌓았다, 흙 다시 파냈다가. 근데 이걸 누가 지을 수 있겠어요? 어마어마한 권력자만 지을 수 있는 거예요. 백 명 정도를 한 육 개월 정도는 부릴 수 있는 권력자가 지을 수 있는 겁니다. 그 용도는 뭐냐? 이걸 하나를 딱 짓고 나면은 옆에 마을에서 한 오십 명 데리고 전쟁을 했다고 왔을 때 이걸 딱 보고서 자기가 만든 고인돌보다 더 크다. 그러면 아, 이 자식 나보다 센 놈이구나 하고서 전쟁을 안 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 예방의 어떤 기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런 무거운 돌을 옮겨서 만든 이런 건축물들은, 거성 문화들은 권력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더 무거운 건축을 할수록 더 강한 권력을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콜로세움이 무겁기 때문에 권력의 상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제국 군대가 철수를 하더라도 몇십 명만 남아 있어도 로마 제국을 두렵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보시는 것 같은 이런 스톤헨지라든지 피라미드나 뭐 메소포타미아의 지구라트라든지 아니면 만리장성 같은 경우, 이것도 한 군데 뚫리면 끝인데 구천 킬로미터나 쌓아서 만든 거예요. 내지는 이런 티칼의 피라미드 같은 이런 건 다 자기들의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만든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왜 만드느냐? 생존을 하기 위한 거예요. 자기가 전쟁을 피하고 생존하기 위한 과시인 거죠. 그러니까 과시함으로 인해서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존을 위한 과시의 원, 그 원리를 한번 배워볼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은 제러드 다이먼드 교수가 술, 사람이 담배를 피는 이유를 되게 재미나게 설명을 했습니다. 뭐냐면은 담배 피는 이유를 아프리카의 가젤을 들어서 설명을 해요. 이게 초식 동물이고 달리기가 되게 빠릅니다. 이 달리기 빠른 애가 사자가 잡아먹는데 사자는 달리기가 빠르, 느리다 보니까 이게 무리를 지어서 가는 가젤의 맨 뒤에 뒤처진 애들만 잡아먹어요. 병약한 애들만. 그러니까 건강한 가젤들은 사자가 배불러서 쉬고 있을 때 그 앞에 가서 쓸데없이 꽁충꽁충 뛰어요.
그래서 자기 힘을 계속 낭비를 합니다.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힘을 낭비하고 뛰어도 너가 나 잡으러 올 때 도망갈 만큼 충분한 힘이 있다. 난 정말 건강한 가젤이다. 그러니까 날 쫓아오지 말아라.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익광고협회에서 아무리 담배가 몸에 해롭다고 얘기를 하더라도 담배를 피는 사람의 심리는 이렇게 몸에 해로운 담배를 피워도 나는 괜찮을 만큼 센 놈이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담배를 핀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회식 자리에 가가지고 술 많이 마시, 먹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계속 자기가 술 잘 마신다고 뭐 못 먹는 술 계속 딴 사람 먹이는 사람들, 그 심리는 난 너보다 세다. 그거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몸에 해로운 술을 마시고도 나는 멀쩡할 수 있다. 그런 걸 보여주고 싶은 거죠. 비슷한 메커니즘이 어디에 또 나타나냐면은 이런 그 생존을 위한 것이 여성, 일부 여성분들, 돈 많은 일부 여성분들에게는 명품백으로 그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 명품백 같은 거 하나를 딱 들고 나가면은 이게 얼마짜리냐면요, 한 천사백만 원짜리래요. 이 백이. 어마어마한 거. 이런 거 한번 들고 나가면 거의 동창회가 초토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거는 이 백의 색깔입니다. 색깔이 오렌지색이잖아요. 오렌지색을 일 년에 몇 번이나 들고 나갈 수 있겠어요? 한 열 번 들고 나가면 많이 들고 나간 거예요. 근데 이게 에르메스라는 백 천사백만 원짜리 백인데 이, 이 브랜드는 막 오렌지색, 하늘색 이런 색 백을 만들거든요. 일 년에 열 번 들고 나가는 백. 근데 반면에 우리가 똑같은 명품이라고 하는 루비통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이나 블랙이에요. 그런 색깔 백은 한 일 년에 한 이백오십 일은 들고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가격은 이백만 원하고 천사백만 원, 일곱 배 차이 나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효용 가치를 따지면 한 백 배 차이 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백 한번 들고 나면 끝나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쓸모 없는 데다 돈을 썼기 때문에 그래요. 열흘밖에 안 들고 나가는 데다가 천사백만 원을 쓸 수 있다는 얘기는 돈이 많다는 반증이잖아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생필품에다가 돈을 쓰면은 전혀 과시가 안 돼요. 동창회에 우리가 두루마리 휴지 같은 거 들고 나간다고 해서 전혀 과시가 안 돼. 그러니까 이런 다이아몬드, 이게 씹어먹을 수도 없는 다이아몬드 반지에다가 이삼천만 원씩 쓴다는 얘기는 내가 정말 돈이 많다, 낭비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피라미드도 그래요. 피라미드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기 때문에 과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쓸모 있는 용도면은 아무런 과시가 안 됩니다. 죽은 사람 무덤에다가 이십 년 동안 뭐 전 국가의 재산을 대부분을 다 탕진하면서 만드는 이유는 결국에는 과시를 하기 위한 것들이에요.